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예. 이대로 가나요? 오, 간다. 이번엔 여길로? 아, 안 됐네. <laughs> 다들 몸통 박치기로 그냥. 길을 열어라. 길을 열어라. 어서오세요. 방송 보려고 트위치 가입했네요. <laughs> 감사합니다. 이게 제가 폴가이즈 저도 이렇게 많이 해본 게 아니어가지고 잡아, 던져. 근데 이거 계속 여기서 존버해도 이기겠는데? 아니네? 아니네. 나가겠습니다. 자, 이 폴가이즈라는 게임 워낙 유명해가지고 따로 제가 설명은 안 드렸는데 출발 드림팀처럼 한 40명이나 60명 모여가지고 마지막에 이제 살아남는 사람이 이기는 서바이벌 게임입니다. 어쨌든 남들보다 빨리 결승선에 먼저 도착한 사람이 이기는 게임이에요. 약간 요런 거 방해물들 잘 피하면서 띠용. 탔어, 탔어. 아이고, 안 놓쳤다. 가자. 오, 바로 잡았어. 오예, 오예. <laughs> 이렇게 들어가는 건 처음인데? 그러니까요. 저도 이렇게 한 큐에 들어간 거는 드문 일인데. 가자. 다이빙. 점프, 다이빙. 그렇지. 이건 또 뭐야? <laughs> 잠깐, 잠깐. 그렇지. 가자, 가자. 아유, 뭐야, 얘. 나 죽이러 왔어? 여기 이렇게 죽을 때가 아닌데. 짜증나네. 지금 우리 팀에 나만 안 들어와가지고 지금. 27명이 나를 보고 있네, 지금. 빨리 들어오라고. <laughs> 미안하다, 얘들아. 미안해, 얼른 갈게. 얼른 갈게. 들어왔어, 들어왔어. <laughs> 구경하는 게 은근 재밌잖아요. 나는 별로 타격 없고 게임 하는 사람만 힘들고. <laughs> 이 자식이 나를 밀어뜨리려고? 너 이 자식. 자식이. 자식. 의미 없는 몸싸움. 야, 안경잡이 온다. 야, 휴전해, 휴전. 안 돼! 죽을 뻔. 아니, 지금 휴전하자고, 휴전. 제 안경잡이 죽여야지. 야, 보라돌이야. 제 안경 죽이자, 안경. 그래, 얘 죽이자. 아니, 날 잡지 말고. 아유, 넌 귀엽고 나를 죽이려고 하니?
어? 뭐야? 아, 이거 오래 버티면 물 차오르는구나. 아씨, 몰랐네. 나가, 나가. 물결무늬 장착해볼까? 물결무늬, 색깔을 바꿔볼까? 약간 내가 지금 상어 꼬리도 있으니까 상어 느낌으로 가보자. 자꾸 다른 게임으로 시간을 끌고 있는 비트세이버를 하지 않고 있는 비트세이버 유튜버 Gyeyun입니다. 길찾기 퍼즐. 이거는 밑에 지금 미로 찾기가 있거든요. 이거를 원래 다 미로를 찾아서 가야 되는데 사실 이거는 눈치 게임이에요. 눈치 게임. 그냥 일단 남들 따라가. 저렇게 알아서 찾아주거든요. 저렇게. 그래서 쟤를 선두를 놓치면 안 돼. 어디로 갔지? 지금 애들 다 놓친 것 같아 왠지. 아이씨. 제대로 놓쳤네. 그러니까 이게 타이밍 놓치면은 이렇게 낙오가 됩니다. 나가. 스카이라인 장애물 코스. 잘 타이밍만 잘 노리면은 들어갈 수 있는데, 아, 저 가운데 저 유리바닥이 나는 좀 무서워. 요 블루 존에서는 약간 좀 느려져요. 느려지면서 점프도 많이 되고, 이 버튼 누르면은 저 반대쪽으로 이런 별이 날아와요. 그래서 버튼을 이렇게 눌러가면서 가줘야 그 상대편들이 빨리 죽겠죠? 아, 근데 난 여기가 제일 무서워. 무서우니까 빨리 가자. <laughs> 아, 여기 타이밍 잘 맞춰야 돼. 여기 가운데로 들어가야 돼. 여기. 처음에 저기로 들어갔는지 몰라가지고 엄청 헤맸는데, 아, 떨어지는 줄. 가자, 가자. 아, 나도 탈래. 나도 탈래. 나도 탈래. 그래서 기다려, 기다려. 아, 겨우 걸쳤어요. 됐다. 아, 이거 길찾기 퍼즐 또 나왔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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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이 좀비 떼들. 가자, 가자. 어디야? 어디야? 여기구나. <laughs> 어디야, 어디야? 어디야, 어디야, 어디야. 놓치면 안 돼. 가자, 가자. 애들 왜 이렇게 많아? 가자, 가자. 오. 덕분에 살았다. 이거 엄청 기울었다. <laughs> 사람들 다 떨어지네. 아니, 바보들아. 균형을 맞추라고. 그래. 나가겠습니다. 지금 뉴비들끼리 만나니까 진행이 안 되네요. <laughs> 누구 한 명 좀 고인물이 한 명쯤 껴 있어야 같이 좀 뽀록으로 같이 가는데. 아, 또 이거야. 왜 자꾸 같은 라운드가 반복되는 거지? 이거 폴가이즈 맵 되게 다양한 걸로 알고 있는데 왜 자꾸 같은 것만 나오는 거죠? 알려줘, 알려줘, 알려줘. 어딥니까?
여긴가요? 그래도 꼬리에 꼬리를 물고 가는 이 사람들. 아, 우리 2명밖에 없는데 늦게 들어갔다. 지금 솔로, 듀오, 스쿼드 무작위로 하고 있습니다. 아, 벽 가이즈 이거. 아, 이거 나 못하는데 이거 잘. 박스를 움직여가지고 이제 잘 타고 올라가는 그런 라운드입니다. 그런데 겁나 못해요, 제가. 겁나 못한다 해놓고 1등으로 갔네. 갈 수 있나요? 아, 안 되네. 애들 다 못 가네. 이거는 누가 높은 거를 좀. 이 김밥. 김밥아, 너 왜 끌다가 말아. 어씨, 이거 내가 봉사활동하고 있는데 지금? 내가 너무 봉사해주고 있나? 다 같이 들어가자. 오, 세이프. 아, 아이고. 아, 여길 못 들어가냐. 아이고, 비켜. 아니, 점프를 못 하겠네. 아니, 아유, 점프를 못 하겠네. 아, 그래, 돌려. 아니, 어디로 가는 거야? 아, 진짜 바보같이. 안 되겠다. 아, 내 앞에 그거 끊겼어. 나가, 나가. 조금 우승하는 모습을 좀 보여드리고 싶네요, 여러분께. 저는 우승보다 고통받는 거 보려고 하는데. <laughs> 안 돼요. 저는 우승할 겁니다. 아, 고통받는 게 꿀잼이라고요? <laughs> 빡겜한다, 빡겜. 가자. 가, 가, 안 돼! 아! 자, 아, 별 좀 그만 쏴. 아, 타이밍 놓쳤고, 켜지? 왜 안 켜져? 어? 이 좀 이상하게 켜지는데? 이 패턴이 좀 달라졌네요? 안 돼! <laughs> 이런. 아니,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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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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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아유, 저길로 켜지는데. 아유, 패턴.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그렇지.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그렇지. 가자. 됐다. <laughs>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나를 막지 마. 나를 막지 마. 아, 저길 들어갈 수 있나? 아, 누가 닫았어. 아, 잠깐, 잠깐. 아, 잠깐, 잠깐. 걸쳤어, 걸쳤어. 아, 들어왔다. 이거죠. <laughs> 아, 이거는 어떻게 버텨야 할까? 존버? 아니면 공격? 일단 피하자. 일단 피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얘는 여기서 <laughs> 런닝머신 하고 있네. 안 돼, 쟤 죽겠다. 얘도 많이 안 날라갔네. 꼿꼿이 걷고 있네요. 다이어트 하나?
공에 맞아도 끄떡없어. 뭐지, 이 불사신은? <laughs> 안 죽어. 여기 꿀자리네. 나도 다음에 저렇게 해야겠다. 런닝머신 자리. 근데 어차피 우린 죽었어. 나가자. 런닝머신 잘 봤습니다. 신나는 축제. 됐어, 됐어. 됐어. 아니, 얘 뭐야? 늑대야, 뭐하니? 어? 왜 이래? 나 일찍 들어갔다고. 빨리 들어가자. 어? 뭐해? 지금 너만 안 들어왔어. 아니, 여기로 왜 왔어? <laughs> 어? 여기로 갈 수 있네? 아, 그래. 우리가 너를 안고 갈게. 좋았어. 아까 배운 그 전략을 한번 써보겠습니다. 또 배운 건 또 써먹어야지. 가자, 가자. 런닝머신. 아, 런닝머신 전략한 애들이 또 있네. 뭐야, 여기 hot place였어? 이거 완전 hot place네? 나만 몰랐구나. 좋아, 안정적이야. 지금 매우 안정적입니다. 폴가이즈 헬스장. 무한 런닝머신 가능. 죽지 않아. 바나나 안녕? 우리 1등이야. 와, 바나나 앉았어. <laughs> 1등이야, 1등. 이제 지금 나를 보고 있는 저, 아, 물이 차오르는구나. 아, 몰랐어. 그래도 살았다. 1등이었으니까. 다음에는 계단까지 올라가야 된다는 거를 또 알고 있어야겠네요. 오늘 꿀팁 많이 알아간다. 다음은, 아, 이거 어려운 거. <laughs> 팀에는 바나나가 있으니까. 가자. 아니, 내가 꼴찌야, 우리 팀에서. 내가 저 늑대보다 못하다니. 저 늑대 잘한 애였네. 놀려서 미안하다, 늑대야. 아이고, 아이고, 잠깐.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점프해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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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점프. 우리 팀 다 살았어. 가자. 아이, 길을 없애면서 가면 어떡해. 나 뒤에 너 같은 팀인데. 타야 돼. 타야 돼. <laughs> 바나나 안녕. 점프해주고, 점프해주고, 점프해주고. 가자, 가자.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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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들어왔다. 이번에 또 했던 거 또 나오면 죽여버릴라. 아씨. 죽일까? 길 찾기 몇 번을 하는 거야 도대체 오늘. 아, 이건 사람들 빨리 따라가야 돼. 따라가, 따라가. 아, 여기 아닌가 봐. <laughs> 우왕좌왕. 어디야? 어디야? 어디야, 어디야? 여기야?
어디야? 아, 여기 아니잖아. 내가 아까 어디로 갔지? <laughs> 아, 여기 아니네. 아니, 여기 가볼까? 아, 여기 아니네. 그러면은 잠깐 미로를 풀어볼게요. 일로 가서, 일로 가서, 일로 가서, 일로 가서, 여기구나. 일로 가서, 일로 가서, 여긴가 보다. 아, 아니네. 아니잖아. 아, 눈깔이 삐었나. 여기구나. 아, 큰일 났다. 큰일 났어, 큰일 났어. 잠깐, 여기가 아니야? 아, 끊겨 있었구나, 여기. 잠깐, 그럼 여기서 이렇게 따라다라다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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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다라다따. 네, 아까 여기 들어간 것 같은데? 아, 이게 미치겠네. 따라다라다따, 따라다라다따. 자, 보세요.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왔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가고, 이렇게 가서, 아, 여기서 꺾으면 안 되는 거야? 잠깐. 그러면은 꺾으면 안 되면은 여기 이렇게, 이렇게. 아이, 저기구나. 아이, 여기구나. 그렇네. 아, 근데 성공했어. 어떻게 푸는 거지, 애들은? 그렇게 빨리? 우승할 수 있을까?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어떻게 살았냐, 이거. <laughs> 이거 어떻게 살았지? <laughs> 어떻게 살았지, 방금? 오예. 오예. 안 돼. <laughs> 나 어떻게 살았지, 또? 와, 이거는 우승을 하라는 계시야, 이거는. 스폰지밥 안녕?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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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팀 다 죽었어. 또 우승하는 모습을 좀 보여드리고 해야지. 우승하는 거 보여주려면 노방종 <laughs> 해야겠는데요. 와, 이거 길찾기 퍼즐 또 나왔어. 아니, 이렇게 두 갈래 길로 가면 어디로 가야 됩니까? 여기로 갈까요, 일단? 아, 여기 아니네? <laughs> 저기로 가자. 오, 들어왔어. 다행이다. 분홍아, 뭐하니. 우리 9등이야. 실패. 자, 그러면은 <laughs> 다 오늘 마지막 판 한번 해볼게요. 마지막 판은 스쿼드로 한번 도전해보겠습니다. 이렇게 48시간 노방종의 역사가 시작되고, 아니 요번은 진짜 진짜 찐찐막이에요. 찐찐막. 툰드라 런. 이건 오랜만에 해보네요. 눈 맞지 마. 맞지 마. 맞지 마. 맞지 마. 맞지 말라고. 맞지 말라고. 가자 가자. 가운데로 가볼까?
좋았어. 어? 이런 대형 선풍기는 처음 보는데? 아, 오, 들어갔다. 떨어지는 줄 알았어. 블라스트란티스. 요거는 헬스장에 가서 런닝머신을 하면 됩니다. 열심히 여기서 런닝머신 하면은 절대 안 죽어요. 여기 핫하죠? 다들 여기 걸으러 오는 거 보이시죠? 여기는 절대 안 죽는 다이어트 자리. 나 빼고 다 죽었나 봐. 왜 헬스장에 안 와가지고. 여기 런닝머신 좋은 거 있는데 절대 안 죽음. 물이 차오를 것 같아 이제. 여기 애들 너무 많아. 가기 무서워. 아, 나는 살았는데 떨어졌네요. 아, 안타깝다. 자, 그러면은 여기까지. 오늘 트위치로 한번 첫 방송 해봤는데요. 앞으로 또 트위치로 할지 유튜브로 할지는 모르겠는데 한번 또 실시간으로 이렇게 게임 여러 가지 한번 해보고 여러분들이랑 또 소통하는 시간 가져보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 고생 많으셨습니다. 그러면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